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가 두루 다니시며 구르나 나는 혼자 졌구나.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이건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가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주소서.
아버지, 어느 곳에든지 찬양할 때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찬양의 사역자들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그간 얼마나 11년간 어려운 시간이 있었겠습니까? 그렇지만 아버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우리 사역자들이 아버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힘든 세월을 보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영적으로 강건함 주시옵고 육적으로 강건함 주시어서 이 험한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며 찬양을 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아버지 귀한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가던 세상 내려놓고 주의 길을 벗을 삼아 괴로우나 즐거우나 찬송하며 가렵니다. 십자가로 가는 길은 생명이요 부활이니 이 길은 축복이요 이 길만은 내 길이라. 탕자처럼 살던 이곳 세상 향락 버렸어요. 나 이제 후회하며 주의 길을 가렵니다. 십자가로 가는 길은 생명이요 부활이니 이 길은 영생이요 이 길만은 내 길이라.
광대하시고 광대하시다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찬란하고도 영광스러운 그 광채 쉐카이나 영광. 또 존귀하고 위대하신 그 이름 예수 주와 같으시니 그 어디에 있으리. 온 땅이여 거룩하신 주 이름 찬양하라.
오 존귀하고 위대하신 그 이름 예수, 주와 같으시니 그 어디에 있으리. 온 땅이여 거룩하신 주 이름 찬양하라.
블레셋으로 내려가는데 처음 나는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 하니까 힘, 특히 삼손의 힘에 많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자를 만난 삼손, 그 사자를 성령의 도움으로 맨손으로 찢어버렸다. 승리한 거예요. 그것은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정복전쟁에서 하나님께서 그 강한 가나안 칠족들을 이기게 해주셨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칠족을 다 무찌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해서 이스라엘 12지파가 거기서 안착하게 된 것. 그런데 거기서 다음에 그 사자 뱃속을 보니까 꿀이 있었어. 꿀 속에 손을 듬성 집어넣는 삼손. 그것은 뭘까요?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칠족들을 다 물리치고 거기에 이스라엘 12지파가 정착을 했는데 세월이 갈수록 그 가나안 족속들 속에 뭐가 나온다고요? 꿀이 나오는 거예요. 꿀. 그 꿀에 손을 착 넣는 이스라엘 백성들. 삼손은 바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자꾸만 꿀을 넣어서 손을 넣어서 꿀을 먹어요. 꿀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호수아의 지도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곳에 평화를 얻은 것 같지만 완전하게 평화를 얻지 못하고 가나안 족속들이 유혹하는 그들의 제2행사, 아주 육체적인 엄난적인 그런 제2행사에 보여가지고 이스라엘 남정네들이 계속 거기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그랬죠. 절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가나안 거기 있는 현지인들하고는 접촉을 하지 말고 결혼을 하지 마라. 자녀들을 결혼시키지 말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신신당부를 했어요. 왜? 그들하고 결혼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너희 자녀들은 그들의 신을 섬기게 되고 그들이 빠져서 점차 하나님을 떠날 것이라는 경고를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이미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죽은 사자의 뱃속에서 꿀을 떠먹는 그 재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바알 신전에 가서 바알에게 우상을 섬기고 바알 우상을 섬기고 바알을 섬겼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죠? 가나안 땅을 쫓겨나게 되잖아요. 가나안 땅을 쫓겨나게 돼요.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눈알이 뽑혀서 바빌론으로 끌려가죠. 이 사사기도 맨 끝에 보면은 삼손이 붙들려서 눈알이 뽑혀가지고 연자방으로 돌리는 그런 처절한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왜 그랬을까요? 들릴라라는 꿀 때문에. 이 사건은 꿀 사건이에요. 꿀 사건. 꿀 때문에 그랬어요. 꿀맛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떠난 줄도 모르는 삼손의 그 모습. 어쩌다가 그렇게 됐을까? 어쩌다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럴 위험이 없을까? 잠들면 안 됩니다. 들릴라의 무릎 베고 잠자는 삼손은 하나님이 떠난 줄도 모르더라. 그래서 우리는 절대 무릎 베고 잠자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 힘으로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 오실 날이 임박한 이 마지막 때 우리 하나님의 군대 선교회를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어둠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로 말미암아 영혼이 소생함을 입게 도와주시고 오늘 아버지 한세정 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들 속에 있는 악한 음을 심하게 모든 계획들을 다 묶어 소멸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시간에 추방하여 주시고 그 아들에게 자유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아버지 주님 그 아들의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 오늘도 성령의 그 아들을 만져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온라인 한 나라와 할리한 나라 이 시간
바람 천둥 소리 들려오는 텅 빈 들판에 세상 노래 부르다가 주님은 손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야. 어느 밤 설레 나를 품에 안고 너는 내 것이야. 너는 내 것이야.
우리는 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말은 하면서도 아버지 하나님 작은 기관 속에서도 하나님 화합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 손해볼 줄 모르는 어리석은 그러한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군대 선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하여서 거룩하신 자들이 군대로 쓰임받을 줄 믿사오니 사랑하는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군대답게 우리 하나님의 군대 선교회가 아버지 일어나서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기에 부족함 없도록 축복하고.
내 인생은 거친 길로 몸부림칠 때 부서진 나의 마음에 찾아오신 예수, 갈 길 몰라 헤맬 때 행복한 곳으로 익명의 빛으로 내 삶을 인도하여 주셨네. 힘들고 지칠 때마다 따뜻한 미소로 다가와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너는 나의 보배라. 내 안에 거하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하신 예수님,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 나의 참사랑이라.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비어있는 은혜인가. 된 줄 알다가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으사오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에 좌정하여 주소서.
내가 너를 택했노라. 내가 너를 불렀노라. 핏값으로 널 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침몰지 못하리라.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이 사르지 않으리라. 졸지도 않으시고 쉬지도 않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리. 진실로
갑니다 이 길을 영원한 천국 가는 길을 이 땅에 소망 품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길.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뜻 이루게 하소서. 오 나의 예수님, 주님만 따르게 하소서. 눈물로 씨 뿌려 울며 울며 열매 맺으며 그날에 추수할 때 주님 내게 상 주시리라. 나 가렵니다. 주님 부탁 이룰 때까지 나 가렵니다. 기쁨의 단 거둘 때까지.